안녕하세요. 오마이스쿨 최진기입니다. 정석이라는 게 있죠. 이 그리스 철학 강좌는 한마디로 정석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석이라는 건 조금은 힘들 수 있지만, 그러나 정석을 빼놓고 간다라는 거는 결국은 어떤 인문학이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 결국은 모래성을 쌓아버리는 일이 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그리스 철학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인문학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된 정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리스 철학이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인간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제기해줬다. 그래서 우리가 왜 서구 철학의 중심이 그리스 철학이라냐면 인간이 살면서 가장 문제를 뒀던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답들을 백가 논쟁적으로 다퉜던 시대죠. 요리를 암만 잘한다고 그래서 이거밖에 안 되죠. 그럼 일로 가려면 요리를 잘하는 스킬로는 안 되죠. 그럼 이거는 몸의 문제예요? 마음의 문제예요? 그렇죠. 그러면 몸과 기술을 닦아 수련해야 되겠어요? 마음을 수련해야겠어요? 그렇죠. 그래서 이건 영혼을 수련하는 거예요. 이상주의자라는 건 헛된 꿈을 꾸는 사람이 아니라, 궁극적인 이상을 찾아나가고 그 궁극적인 이상을 자신만이 아니라 타인과 공유하려고 하고 그 공유 속에서 어떠한 박해와 어떠한 고난도 극복할 의지를 가진 사람을 우리는 이상주의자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더 재밌게 만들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. 그래서 어렵지만 재밌는 강의로 여러분과 함께 우리 인문학의 가장 기본적인 정석 그리스 철학을 시작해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, 파이팅입니다.